이 산호님한텐 산호님만의 정보망이 따로 있거든. 하, 그쯤은 나도 알거든. 짜잔! 이러면 익스플로러자라는 거 하나도 티 안 나지? 하긴 이 산호님이 조금 깜찍해 어리지. 자, 이러면 어때? 이상하면 이상하다고 솔직히 말해. 얼음귀신 들어와. 좋아, 그럼 가보실까? 드디어 문 열었어. 아주 오래 기다렸네. 삼십 박스 한정? 나까지 딱 삼십 명이네. 이런 상황에서 못 사는 일은 없겠지. 왜 이제 와? 기다리다가 완전 쓰러질 뻔했잖아. 내놔. 그거 갖고 있지? 완전 레어템 바다의 디그다빵. 그거야 그거. 너희한테 빼앗겨서 완전 열받았는데 순순히 돌려주면 용서해줄게. 뭐? 그럼 내 기분은 어떻게 되는데? 내가 그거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? 하! 산호님이지롱. 디그다빵을 망쳐놓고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? 채, 그 사이에 꼰대 양반이 와버렸네. 뭐? 그냥 무시하면 되잖아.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인데. 그거보다 지금부터 이 몸에 얼음 귀신이 사랑을 듬뿍 담아서 귀여워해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. 어, 어? 야, 무슨 짓이야! 어서 놓지 못해! 에, 짜증나! 너희들 진짜 다음에 제삿날이다. 기다려!